도쿄게임쇼 참관기 짜잔. 자, 갔다 왔다고 했지 이천이십오 년이라고는 안 했다. <laughs>
몇 년이 아니라 이십 년 전인데요?
에, 이십 년밖에 안 된 최신 소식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직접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어, 다양한 체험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네. <laughs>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laughs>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려 이거 십육, 십칠, 십팔, 삼 일 다 갔다 왔습니다. 이거 지금 제가 직접 떠온 거기 때문에 특별한 언급이 없으면은 다 사진은 제가 찍은 겁니다. 그래서 어디에도 공개된 적이 없는 독점 사진들을 공개드린다. 네, 그럼 이제 이천오 년이 어떤 시기냐라고 하면은 엑스박스 삼백육십이 일본에서 최초 공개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난리가 났습니다. 상당히, 예, 화제가 됐던 도쿄게임쇼였다. 예. 엑박 삼백육십 발매 직전에 뜨거웠던, 예, 도쿄게임쇼 이천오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제가 삼 일 다 갔다 왔는데 시간 순서대로 하지 않고 부스별로 모아가지고 부스를 왔다 갔다 하면서 첫날 찍은 거, 둘째 날 찍은 거, 셋째 날 찍은 거를 시간 상관하지 않고 모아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가는 길에 이렇게, 아, 에스엔케이, 야, 이제, 이제는 사우디 왕자님이 가지고 계신 맥시멈 임팩트 투를 걸어놓은 에스엔케이 나름 힘 좀 썼습니다. 야. 그래서 비즈니스 데이에 오픈런을 하면은 이 정도 분위기. 아주 바글바글하진 않아요. 들어가면은 바로 보이는 곳에 에스엔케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들어가자마자 에스엔케이가 보니까 오, 에스엔케이가 이렇게 잘 나가나? 음, 이런 느낌인데 지도를 보면 이런 느낌. 그래서 여기로 이제 들어가가지고 여기로 들어가면 에스엔케이가 딱 있고, 어, 타이토, 코에이 막 이런 데 있고, 그래서 쭉 보다가 쭉 여기를 중간 통로 건너가면은 이제 세가, 코나미, 캡콤, 소니, 마이크로소프트, 여기가 이제 메인 스테이지인 거고, 여기 가면은 키즈나 굿즈 같은 거 하고 나온다라는 느낌의 사이즈. 요즘은 하나 더 커졌죠. 음, 하긴 요즘은 몰라야지, 우리 지금 설정 붕괴다. <laughs> 그래서 스퀘어가 생각보다 좀 적게 나왔고 쬐끄맣게 나왔고, 소니, 마이크로소프트 크게 나왔고, 세가, 코나미, 캡콤 정도가 또 반다이 남코도 크게 나왔습니다. 자, 하나씩 소개를 좀 해보죠. 그래서 에스엔케이 부스가 이제 입구에 바로 있어가지고 쫙 들어가자마자 보이긴 했는데, 예, 되게 좀, 어, 불쌍했어요. 왜냐면은 여기 보시다시피 요렇게 돼 있단 말이죠. 근데 메인 회사들은 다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에 관심 하나도 없고 그냥 들어가면 바로 다 뛰어가지고 일로 가요. <laughs> 쌩하고 지, 지나가는 분위기의 부스였다, 에스엔케이는. 그래서 나름 크게 나왔었죠. 그래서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이벤트를 가끔 할 때가 있는데 그땐 조금 북적거리긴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중간에 나카가와 쇼코라고 하는 코스플레이어를 불러놓고 토크쇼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누군지 잘 모르겠는데 아, 뜰 것 같다 이런 느낌을 좀 받았다. 찾아보니까 팔십오 년생, 이천오 년 기준 스무 살입니다. 블로그가 인기를 끌어가지고 뜨는 코스플레이어라고 하는 신기한 <laughs> 사람이었다.
다음에 반다이는 꽤 크게 했는데 제가 별로 관심 가는 타이틀이 없어가지고 자세한 소개는 생략합니다. 반다이 남코 부스에서는 아이돌 마스터가 꽤나 대박 했는데, 자, 딱 보니까 아이돌 마스터가 이천오 년에 이게 지금 출시한 지 한 달도 안 된 상태입니다. 그래가지고 야, 이거 딱 해보자마자 이거 대박이다. 야, 이거 이십 년은 너끈히 인기를 끌 것 같다 라는 인상을 딱 받고 왔는데, 사실 저는 이 게임이 오락실에 나오자마자 이미 비행기 타고 가가지고 팔월에 했거든요. 그래서 어, 이미 오락실 해본지라 뭐 오락실 게임 그대로 갖다 놨으니까 별로 안 궁금해가지고 패스. 어쨌든 오락실 게임을 꽤나 밀고 있었다 남코에서 하는 게 보였고, 세가, 세가가 부스를 굉장히 크게 냈어요. 이제 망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돈이 어디서 났는지 굉장히 크게 냈습니다. 희한할 정도로 크게 냈어요. 그래서 이제 이니셜 D 스트리트 스테이지라고 하는 거를 나왔는데, 이게 뭐냐면은 아케이드 스테이지 삼을 기반으로 피에스피로 이식한 타이틀. 네, 나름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피에스피로 나올 예정입니다. 이천육 년 이월 발매 예정. 좀 있으면 나온다. 그 다음 요거는 이제 세가 랠리. 세가 랠리도 아시는 분들은 다 아는데, 세가 랠리의 이천육이라고 해가지고 플스투 버전이 나왔는데, 보시면은 이게 굉장히 힘줘가지고 막 이렇게 장식해놓고 홍보를 하고 있어가지고 오, 재밌으려나라고 체험을 해봤는데 아, 재미가 없었어. 봤더니 아케이드 이식이 아니고 플스용 신작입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아는 세가 랠리는 이런 게 아닌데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이 게임은 좀 망할 것 같았다 그런 느낌을 좀 받았고, 뿌요뿌요 피버 투가 나왔다. 피에스피용으로. 그래서 이 게임은 체험하면은 언니가 뿌요 인형도 준다. 이때는 이제 제가 열정이 있어가지고 선물 주시는 분들도 사진 다 찍고 그랬습니다. 네, 이제 인형 받으려고 한번 했었다. 챙겼는데 어디 갔는지 없어졌습니다. 아쉽다. 다음 요거는 뭐냐면은 너를 위해서 죽을 수 있어 라고 하는 디에스 게임이 있는데, 얘 속편 아기는 어디서 오는 거야 라고 하는 굉장히 특이한 제목의 게임. 예, 시월 이십육일 출시 예정이다. 요게 전작이 나름 히트했기 때문에 요것도 꽤 잘 될 걸로 예상이 된다. 그러면서 세가 부스에서 되게 신기한 게 뭐가 있었냐면은 부스 근처에서 닌텐도 디에스의 데이터를 다운로드 할 수 있게 하는 거예요. 무선으로. 그 닌텐도 디에스 기기에서 세가 게임들의 체험판을, 디에스용 게임들의 체험판을 무선으로 받을 수 있게 한 거예요. 우와, 아까 우와, 지금 신박하죠 지금. 그럼 줄 서 있는 동안 디에스 켜가지고 요거 무선으로 받아가지고 게임들 미리 하고 계세요 라고 하면서 준 거여가지고, 오 진짜 신기하다 그래가지고 디에스를 딱 열어가지고 켜가지고 받아봤죠. 진짜 되는 거야. 게임 딱 또 대박. 야, 이것이 미래다. 야, 이 무선통신 이런 거구나. 그 다음 어, 세가의 신작 용과 같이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야, 쉔무의 무언가를 이어받은 것 같은 세가식 오픈 월드 게임이 등장한다. 이 게임 뭐냐면은, 아, 우리 게임은 너무너무 성인용 게임이라서 밖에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극장식으로 따로 만들었어요. 안에 아예 안 보여요. 밖에서 안에 상황이. 야, 이거 진짜 최고 기대작. 최고 기대작. 그래서 저는 입장 티켓을 주는지를 모르고, 야, 이때 적립권이라고 하는 걸 처음 알았어요. 이천사 년까지만 해도 분명히 적립권이라는 게 없었거든. 근데 이천오 년 되니까 적립권이라는 게 생긴 거예요. 야, 신박하다. 야, 이거 적립권이라는 거 유행하겠다. 그 생각을 좀 받았는데, 보시면은 이미 다 끝났어. 그래가지고 첫날은 아예 실패. 비즈니스 데이니까 사람 별로 없겠지 하고 갔는데 첫날 완전 실패하고, 이렇게 부스 이렇게 밖에서 안 보이게 해놓고 요 안에 상황을 요걸로만 딱 보이게 딱 해놨어요. 되게 멋있게 해놨어요, 진짜로. 딱 해주는데 보시면은 딱 이렇게. 야, 이거 보면 너무 궁금하잖아. 이 사람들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그러니까 너무 궁금해. 안 해볼 수가 없어. 진짜 기대작이었어, 개인적으로. 이건 진짜 대박이다 라고 기대해가지고 이거 티켓 다음날은 받아야겠다 라고 해가지고 오픈런 딱 해가지고 티켓을 딱 받았습니다. 그래서 해봤는데 진짜 재밌었다. 야, 이 시리즈 대박 난다. 야, 용과 같이 시리즈 대박 난다. 야, 이거 최소 이십 년 간다. 대박이었어. 이거 체험하는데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 아까 여기 그 보신 대로 여기 보시면은 이게 좀 약간 물장사 하실 것 같은 언니분들이 와가지고 좀 돌아다니기만 하는 게 아니라 내 옆자리 와가지고 앉아가지고 하고 있는데 같이 막 이렇게 막힌 것 같으면 도움도 주고 막 해줘요. 그럼 이제 아저씨들 해볼래 해가지고 정신 못 차리고 <laughs> 그렇습니다. 진짜 재밌었어. 신기한 경험 했다. 그 다음, 그 다음은 겐키부스. 겐키부스. 요게 이제 수도그 배틀 시리즈 만든 회사인데, 제가 이쪽 회사 게임들을 한글화해서 내다 보니까 관심 있게 좀 지켜봤습니다. 그래서 어, 보니까 되게 부스를 크게 낸 거야, 아주. 아, 이 정도로 잘 나가는 회사였나 여기가? 어, 놀랄 정도로. 그러면서 전신 이쿠사감이라고 하는 신작을 푸시를 하고 있었다. 그래서 이 게임은 뭐냐면은 좀 봤더니, 야, 이렇게 오프닝까지 힘주고 만든 거야. 그래서 아니, 겐키가 이 정도로 돈이 많은 회사였나? 라고 생각하면서 쭉 봤는데, 무녀복 입은 도우미들이 예, 안내를 해주면서 갑자기 부스 이벤트를 하는데 야마자키 마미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나, 찾아보니까 잘 나가는 그라비아 모델 팔십오 년생 이십 세, 팔십오 년생 이십 세인 야마자키 마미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부스 이벤트를 쭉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지금 뒤에 수영복 이미지가 있으니까 갑자기 짜잔 하면서 수영복 나오나 했더니 그런 거 없었다. 네, 아쉬웠다. 네, 아무 일 없었다. 근데 오히려 재밌는 건 뭐냐면은 여기 지금 필살 우락하교라고 해가지고 다른 게임도 하나 있었는데 이쪽에서는 <laughs> 엔카 가수가 공연을 합니다.
야, 그래서 저는 게임쇼에서 엔카 공연하는 거 처음 봤어. 어, 야, 이거 재밌겠다 했는데 게임은 막상 해보니까 좀 미묘합니다. 그래서 아, 이 게임은 계약을 안 했다. <laughs> 한국에 출시 안 할 것 같다. 그 다음, 다음은 코나미 부스. 코나미 부스가 또 대박이죠. 코나미 하면은 메탈기어. 메탈기어 솔리드 쓰리는 아니고 메탈기어 솔리드 서브시스턴스가 출시할 예정. 출시 홍보. 여기서 고전 메탈기어 넣어주는데 그걸 한글화까지 해서 출시한다 해서 이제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 음, 상황인데, 이제 멀티플레이 같은 것도 시연을 했죠. 이게 멀티플레이도 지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멀티플레이 시연했는데 이거 하신 분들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재미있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다. 이렇게 쫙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도키메키 온라인을 또 푸시를 했습니다. 코나미에서. 도키메키 온라인이 나온대요. 나온답니다. 어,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천, 우리 이천, 이천오 년이잖아 지금. <laughs> 왜 그래?
응, 응, 응해?
네, 잘 모릅니다. 그래서 근데 느낌이 별로 안 좋았어. 이거를 누가 해? 나는 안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laughs> 들면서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 라는 생각이 좀 들었다. 네, 코나미 부스 하면서 이제 뭐 환상수호전이나 뭐 기타 등등 도키메 온라인 등을 푸시하고 있었다. 하지만 이천오 년에서 가장 주목받은 데가 어디였냐 라고 하면은 단연코 코나미. 왜? 예, 플삼, 나오지도 않은 플삼의 개발 키트으로 만들었다고 하는 전설의 메탈 기어 솔리드 포 트레일러 공개를 이천오 년 도쿄게임쇼에서 합니다. 그래서 아니 이게 지금 뭐야? 왜 스네이크가 왜 갑자기 할아버지가 됐어? 하면서 트레일러가 거의 구 분 십 분 되는데 내용이 장난 아니었어요 진짜. 그러면서 이게 지금 플삼에서 실시간으로 돌아간다 라고 밝힌 거예요. 아니 플삼이 이게 된다고? 장난 아니다. 아니 지금 한국에는 에이치디 티비도 없는데 <laughs> 한국에 에이치디 티비가 나온 게 없어요. <laughs> 근데 에이치디 그래픽으로 플삼에서 이게 돌아간다고? 야, 이거 미래다 미래. 이거는. 이게 실시간이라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안 믿으니까 이거 실시간으로 돌리는 걸 따로 또 보여줍니다. 장난 아니다 이거 진짜 라고 하면서 난리가 납니다. 야, 이거 뭐야 도대체. 게임쇼 최고의 트레일러. 이 떡밥도 가득해. 어, 얘는 또 왜 갑자기 약 빨고 그러는 거야 노인인데. 그래서 야, 이거 지금 떡밥이 뭐야. 그런데 더 재미있는 떡밥은 어, 오타쿠는 별로 안, 늙, 안 늙은 거야. 그러면은 어, 이 사람만 따로 늙은 거야? 도대체 이유는 뭐야? 약간 이런 떡밥도 잔뜩 뿌리면서 야, 이거 메탈기어 한 사람들은 아주 정신 못 차릴 만한 트레일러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 메탈기어스러운 게 지금 막 나오면서 와, 이거 플삼을 안 살래 안 살 수가 없다. 이 게임 하나만을 위해서라도 플삼 사야겠다. 딱 그 느낌을 주는 대단한 트레일러를 공개를 했죠. 그러면서 야, 이거 지금 이 화면으로는 이 감동이 안 전해져.
왜냐, 이당 지금 이천오 년에 에이치디티비 없다니까요. 아무도 없어요. 에이치디티비가 없어서 이 화면을 이게 제대로 된 화질로 볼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서 코나미에서 뭘 하냐면은 코나미 극장을 만들어가지고 하이비전 모니터 오 점 일 서라운드 체험해 주셨으면 한다라고 해가지고 자기네들이 이거를 풀로 볼 수 있는 에이치디티비에 오 점 일 해가지고 딱 씌워가지고 보라고 해줍니다. 극장에서 보란 말이야? 야, 이거 미치지. 당장 달려가서 봤지. 야, 이것이 차세대로구나. 그래서 막 소름이 돋습니다. 보면은 에이치디로 이게 실시간으로 돌아가는 걸 보고 있는데 사운드는 오 점 일로 쫙 빵빵하게 무슨 극장처럼 틀어주는데 하는데 아, 아 하면서 <laughs> 이제 이제 딱 이 순간 이거 보고 나오면은, 어, 통장 잔고를 확인하고 에이치디 티비와 플삼 살 돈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laughs> 그 정도로 뽕을 채워줬다. 예, 초대박 게임이었다. 초대박 트레일러. 게임도 아니죠. 트레일러인데 극장에 딱 열어놓고 이 영상을 틀어놓기만 했는데도 대박이었다. 생각이 좀 들었고, 그 다음 캡콤. 캡콤은 엑박 삼백육십을 굉장히 푸시해줬는데 데드라이징 푸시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이쪽도 이제 이천오 년에는 극장식 부스가 유행이어가지고 캡콤도 트레일러 보려면은 시간 맞춰가지고 상영 시간 맞춰 들어가서 트레일러를 봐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차세대용으로 트레일러만 틀어주는 거였는데 메탈기어랑 용과 같이를 보고 났더니 아, 이장, 이 이상의 충격은 없어. 그래서 별로 관심이 안 가서 좀 패스를 했었습니다. 바이오하자드 플스 이식이나 뭐 오가미 같은 것도 발표를 했는데 좀 약했죠. 그래서 이 정도가 있고, 그러면은 이때 지금 최고는 뭐였냐? 엑박 삼백육십. 엑박 삼백육십 아시아 첫 공개. 엑박의 미래는 밝다. 플스 계속 거라. 대박입니다. 여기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은 빙 둘러놓고 여기 안에 극장 시어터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우글우글 들어가면은 여기서 트레일러를 극장처럼 엄청 크게 틀어줍니다. 지금 데드라이징 틀어주고, 오, 장난 아니죠. 그러면서 일본 쪽에 엄청난 게임 회사들이 다 참여를 발표를 했습니다. 릿지 레이서가 삼백육십으로 나온다니. 플스를 먹여 살린 릿지 레이서가 엑박으로 나온다고? 릿지 레이서가 엑박으로 나오면은 플스 끝났네. 야, 플스 끝이다, 끝. 야, 데드 얼라이브 사 편도 나온다고? 야, 대박. 그래서 엑박 삼백육십 어떻게 생겼는데, 오, 야, 오리지널 엑박하고 다르게 이쁘게 생겼어. 대박이야. 야, 어댑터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공개는 안 했지만 설마 벽돌은 아니겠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예쁘게 쫙 나왔고, 주변 기기도 다 이뻐. 오, 야, 디자인 진짜 신경 썼다. 설마 이거 무선 패드 충전기랑 무선 랜을 따로 팔진 않겠지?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다. 그 다음에 진짜 이거 요 앞에 부분을 떼가지고 교체해가지고 다시 끼울 수도 있다. 그래서 이쁘게 데코가 가능하다 라는 걸 딱 해가지고, 야, 진짜 작심하고 나왔구나. 엑박 삼백육십 이건 성공할 수밖에 없겠다 느낌을 쫙 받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잘 나가는 분위기. 그래서 언니들이 열심히 소개를 쫙 해줬고 분위기 되게 좋았어요. 사람들 엄청 쳐다봤고, 그 다음에 게임 종류도 굉장히 일본 게임들 엄청 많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거실, 이건 되게 재밌었어요. 거실처럼 꾸며놓고, 예, 이렇게 도우미 언니랑 같이 엑박 삼백육십을 플레이하는 에이치디 티비 딱 놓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호화롭게 꾸며놓고 사람들의 관심을 막 끌고 있었습니다. 다음에 요건 또 뭐냐면 에브리 파티라고 엑박 삼백육십용으로 캡콤의 오카모토 요시키가 게임 리퍼블릭이라고 하는 걸 세워가지고 만드는 파티 게임이랍니다. 치비마루 코짱 원화가를 기, 기용해가지고 굉장히 귀엽게 나왔어요. 근데 막상 보니까 좀 재미는 없어 보여. 그래서 아 이거 모모타로를 비벼보려고 한 것 같은데 그 정도는 아닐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생각보다는 재미없어 보였다 라는 좀 인상 받았고, 그 다음에 플삼은 기기만 껍데기만 전시하고 뭐 없었어. 근데 이 패드 보세요 이거. 야, 나 너네 망했다. 이 부메랑이 뭐냐 이게.
어? 패드가 저랬어요?
<laughs> 패드 컨셉 배 부메랑 부메랑 패드라니. 어, 진동은 구시대 유물이라니. 플삼 망했어. 이제 액박의 시대가 온다.
누가 호냈다는.
<laughs> 어, 이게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어? 이건 지금 무광 버전 이렇게 공개를 좀 했고, 어, 사진 찍었는데, 그 다음에 번쩍번쩍한 유광 버전. 어, 요건 조금 그럴싸해 보여. 어, 그래도 엑박 삼백육십한테는 안 될 것 같아. 어, 이제 액박의 시대가 온다. 진짜 메탈기어 아니었으면은 진짜 분위기 완전, 예, 싸했을 뻔했는데 그나마 메탈기어 덕분에 체면치레를 했다. 여기까지가 이제 대형 부스들, 음, 이었고, 어, 자잘한 부스 및 기타 소개를 좀 하자면은 그라비티, 그라비티가 나름 크게 부스를 내가지고 참가를 했습니다. 자, 이게 뭐냐, 손놀이에서 개발한 스타일이아 안에 들어가는 러브포티라고 하는 테니스 게임을 밀고 있었습니다. 이벤트도 열고 열심히 게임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 그라비티에서 손놀이 게임 퍼블리싱 해가지고 일본에 소개를 하고 있었다. 그래서 의욕적으로 하고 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하다 생각이 좀 들었고, 그 다음에 레벨 파이브에서 신작 로그 갤럭시를 발표. 이천오 년 십이월 출시 예정인데 분위기를 보니까 싸하더라. 아, 아마 망할 것 같더라. 한국에는 출시도 안 할 것 같더라라는 느낌적인 느낌을 받았다. 레벨 파이브의 희대의 망작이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을 받았다. 그 다음 시노비도 이마시메라고 하는 게임이 십일월 십일 출시 예정인데, 천주 아시는 분들은 아는 천주 게임을 만든 데서 만드는 신작이다 라고 해가지고 후다닥 가가지고 봤는데 어, 괜찮아. 그래서 퍼블리셔 스파이크를 만나가지고, 예, 계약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한글화해서 이천육 년에 출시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기타 타이틀 또 뭐가 있냐? 겨울연가. 겨울연가 내 빠찡코 알았는데 겨울연가 타이핑 게임은 진짜 듣도 보도 못했습니다. 겨울연가 타이핑 게임. 욘사마의 명대사를 타이핑.
야, 여기 진지하게 타이핑. 유진역은 네가 한다. 딱 해서 배용준 딱. 배용준의 명대사를 타이핑. <laughs> 놀라운 게임. 예, 겨울연가 이천오 년 신작. 다음, 아, 케로로. 케로로 유행. 그다음에 삐뽀사루 유행. 삐뽀사루 잘 나가듯이죠. 삐뽀사루 아직도 있죠 지금. 삐뽀사루.
삐뽀사루
삐뽀사루 갑니다. 삐뽀사루 잘 나가는, 잘 나가는 삐뽀사루. 예, 소닉 또 빠질 수가 없죠. 자, 소닉 이렇게 쭉 나와가지고 인형 입고 쭉 해주시고. 그다음에 또 반가운 얼굴이 또 있어요. 한 장 찍었는데 뭐냐, 최홍만. <laughs> 이게 뭐냐면은 최홍만이 케이원에서 활약하던 시기에 케이원 게임을 발매했습니다. 최홍만 등장하는 케이원 격투기 게임 케이원 월드 지피 이천오에 최홍만 등장해가지고 부스 딱 세워놓고, 오, 최홍만 반갑다. <laughs> 딱 했고, 그 다음 요거 이제 비키니 언니가 칼부림하는 게임 오네찬바라의 언니가 등장하는 이벤트. 예, 노출도가 상당하다 보니까 엄청나게 사람들이 바글바글 모여들어가지고 사진을 엄청 찍느라 난리가 났습니다. 그 다음 경마왕 온라인. 야, 이건 또 뭐냐. <laughs> 경마왕 온라인 이라고 있어가지고 지나가다가 신기해가지고 한 장 찍었는데 요거 가다 보니까 이렇게 칩을 하나 줍니다. <laughs> 어, 요거 가지고 겨, 걸어가지고 어, 맞추면은 뭐 드려요 라고 했는데, 예, 아쉽게도 꽝이어가지고 아무것도 못 받았다. <laughs> 아무것도 못 받았다. 그 다음 어, 레트로 게임기. 아, 레트로 붐입니다. 이천오 년 레트로 붐 온다. 레트로 게임기 판매. 야, 이월 쿵푸를 이렇게 옛날 기기 그대로 복각을 해가지고 판매합니다. 야, 이거 지금 팔아도 나 살 것 같아. 왕년의 기계를 이렇게 모양까지 그대로 복각해가지고 팔더라. 네, 좀 탐이 나긴 했는데, 야, 이거 어떻게 한국에 들여와? 이건 못하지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 다음에 뭐 줄 서서 굿즈 사는 거 이렇게 쭉 보이시고, 엑박 삼백육십 딱 나눠주고, 다음에 굿즈. 자, 이렇게 사쿠라, 춘리 피규어 이뻐가지고 한 장 찍었고, 요때 이제 핑키, 핑키라고 하는 게 유행이어가지고 핑키 시리즈의 피규어들 쭉 나와가지고 열심히 팔고 있더라. 자, 그 다음에 에어건 파는, 음, 사진 있었고, 스퀘어는 부스는 적은데 굿즈 사는 데는 사람 와글와글 해가지고 줄 서서 밀려서 나오는 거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도쿄 게임쇼는 어, 쭉 다 봤고, 끝까지 문 닫는 게 다섯 시던가 그랬는데 다섯 시까지 쭉 버티면은 뭘 볼 수 있냐면은 이렇게 도우미 언니들이 쭉 나와가지고 줄 서가지고 가는 분들한테 감사합니다 하는 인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좀 봐서 사진을 찍었는데 지금 흔들렸네. 그래서 액박은 야 진짜 <laughs> 도우미 인원도 압도적이야. <laughs> 액박의 미래는 밝다. 지금 도우미 숫자도 최대급. 그래서 이분들이 딱 지나가면은 아 감사합니다 하면서 딱 계속 인사해주고 사진 찍는데 웃어주시고 쫙 해줍니다. 이거 대박. 그래서 액박 삼백육십 진짜 잘 나가겠네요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업계 관계자들과 이날 만나가지고 얘기를 쫙 나눴습니다.
어, 그래서 이날 만나서 한 얘기가 뭐가 있었냐 하면은 요 영상을 봐주시면 됩니다. 딱 요때 얘기입니다. 요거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이제 요때 아, 삼육공 이제 대박 난다라고 하면서 도쿄 게임쇼 다 끝나고 뭘 했냐면은 돌아가는 길에 요도바시 카메라 아키바라, 아키하바라가 새로 오픈했다고 해가지고 가봤습니다. 야, 구월 개점. <laughs> 구월, 네, 구월 개점. 지금 도쿄 게임쇼 맞춰가지고 요도바시 아키바가 새로 생겼어요. 야, 이렇게 큰 점포가 아키하바라에 생긴다고? 야, 대단하다 해가지고 가봤어요. 가봤더니 우와, 크긴 커. 대박이야. 구월 십육일 오픈. 그러니까 일주일도 안 된 거야 지금. 오픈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된 세핑 점포에 제가 가봤습니다. <laughs> 세핑 점포. <laughs> 요도바시 아키바 <laughs> 좀 가봤는데 사람 오픈빨이라고 사람 바글바글해. 와, 바글바글해가지고 계산하는데 줄 서서 계산해야 했습니다. 내가 너무 놀라워가지고, 아니 내가 물건 사는데 줄 서서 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사진까지 찍었습니다. 근데 매장을 진짜 이쁘게 잘 해놨어요. 베스트 판으로 이렇게 매장을 쫙 베스트판만 뽑아가지고 쫙 해가지고 플투가 진짜 잘 나가. 플투 대박. 네, 매장 쫙 깔끔하게 딱 해놨고, 그 다음에 장르별로 게임들 딱 잘 정리돼 있고.
어, 예쁘다.
음, 아 맞아. 새집 냄새가 딱 났다니까 진짜로. 건물에서 새집 냄새 딱 나는데 사람 바글바글해 정말로. 바글바글. 거의 지하철 만원 열차 수준으로 바글바글하게. 그래서 게임보이 미크로도 팔고 있었다.
미크로는 뭐예요?
게임보이의 약간, 네, 쬐끄만 버전? 복각 버전쯤 해당하는 미크로 버전. 복각까지는 아니다. 플투가 현역이죠. 현역이고 완전 전성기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플투랑 디에스가 전성기. 플투랑 디에스 양쪽이 거의 양분하고 있는 느낌. 플투랑 디에스, 닌텐도 디에스가 양분하고 있는 느낌이었고, 그래서 디에스 반, 플투 반 그런 느낌. 예, 쫙 이렇게 되어 있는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쭉 팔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도바시 아키바까지 쫙 돌아보고 이박 삼일 쫙 하고, 예, 돌아왔다. 그래서 이천오 년 예, 도쿄게임쇼 예, 참관기를 여러분들께 예, 소개를 드렸습니다. 음, 그래서 유익하셨으면 예, 좋아요 및 구독 및 멤버십 및 기타 등등 예, 해주신다고 하면은 예, 더 재미있는 썰들을 풀 기회가 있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내년에 도쿄게임쇼 이천육에 갈지도 모른다 <laughs> 라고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